성경은 한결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그 구원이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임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은혜를 덧입은 사람들은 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과 동일하게 살아가서는 아니 되고, 그들도 동, 어, 하나님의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일러주시는 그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삶의 한 모습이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도 동일한 마음으로 살아가실 텐데, 그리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지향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런 삶을 지향하며 살면서도 여전히 우리는 삶의 현실들, 그런 문제들 앞에서 여전히 주저하고 망설이게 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죠. 그리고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성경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는데, 그 삶은 예수님을 말씀하셨던 그 가르침을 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것을 한 절 한 절 내 삶을 통해서 풀어내서 살아내라는 것이 성경이 일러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인생, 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인생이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가야 하는지, 그리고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떠한 은혜를 허락하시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어, 이런 내용들로 시작하고 있죠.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먹는 것, 입는 것에 우리의 모든 염려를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일러주는 이 전반적인 내용들을 잘 이해하면 우리가 왜 염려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이 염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서 나오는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 땅이 아니라 하늘에 그 보물을 쌓아놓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땅에는 언제나 갖가지 위협과 어려움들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는 우리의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면서 어떠한 위협도 없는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어, 이걸 잘못 이해하면 우리 교회가 또 그런 기독교가 되게 강도 집단과 같이 돼요. 너희 사람들 보고 이렇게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 것 같아요. 여러분, 자신에게 소망을 두지 말고 다 교회에 물질을 갖다 내고 다 바치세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 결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땅에서 어떠한 물질을 가지는 것을 교회에 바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우리가 어떠한 곳에 마음을 두느냐에 대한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 땅에 마음을 두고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인가를 누리는 것에 마음을 두면 그것은 우리가 참되게 주인 삼아야 될 하나님을 빼앗아 버리는 것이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하늘에 소망을 두고 하늘에 보물을 쌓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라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어떠한 물질을 가지고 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관심과 관점이 어디를 향하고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해주는 것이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의 물질이 있고 너희의 그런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이 땅에 마음을 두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는 그, 우리가 크게 관심이 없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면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그 일들에 함께 고민하고 생각하고 그 일들을 함께 도모해 갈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 그렇게 우리가 참된 주인, 그리고 우리가 관심을 쏟아야 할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면서 그러면 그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데, 그것이 먼저 나오는 음식 그리고 의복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사람의 생명이다라고 이야기하고 목숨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야기의 흐름이 이상하게 흘러가죠. 하나님의 나라에 마음에 두는 것과 어, 그 다음에 생명, 목숨에 관심을 두는 것이랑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목숨에 관심을 둔다라는 것은 성경이 말해주는 이 목숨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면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목숨이라는 것은 그 단어의 뜻을 추적해서 가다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특별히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넣으셨을 때 그 숨을 여기서 쓰는 목숨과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 뭐냐면 우리에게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 우리가 관심을 쏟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들에 관심을 둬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곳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냐? 우리가 먹는 것, 우리가 입는 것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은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너무나도 필수적인 요소인 사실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조금은 불편한 삶을 살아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것들이 과연 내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생명보다 귀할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수많은 일들보다 중요하냐라고 물었을 때 성경은 오늘 뭐라고 말하냐면 그것보다 중요하지 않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목숨이요, 그리고 그 목숨 이너에 계시는 하나님이 불어넣으시는 그 숨결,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것이 우리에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에 대해서 좀 더 어, 예화를 들어서 이야기하시는 것이 이십육 절에서부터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공중의 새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공중의 새는 심지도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도 않아도 그들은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시기 때문에, 그들을 기르시기 때문에 능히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새들은 자연의 흐름에 따라서 때로는 피고 지는 그런 자연 현상에 따라서 그들이 먹고 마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들은 수고가, 수고하지 않아도 오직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그들을 먹고 마시며 살아갑니다. 이 이유는 뭐냐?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은 이것들보다 더 귀히 여기시는 것이 바로 너희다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허락하시고 자신의 숨결을 불어넣은 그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을 불어넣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더 중요한데, 하나님이 과연 너희들에게도 그런 관심을 두지 않으실까라는 질문을 던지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말합니다. 너희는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너희가 아무리 그렇게 스스로 노력하고 발버둥 친다 할지라도, 너희가 먹을 것을 위해서 입을 것을 위해서 아무리 몸부림친다 할지라도 너희의 생명이 조금 더 연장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비유를 이야기합니다. 의복에 대한 염려를 이야기하시면서 들의 백합화에 자라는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들은 수고하지 않아도 길쌈하지 않아도 잘 자라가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인공적으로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만들어내죠. 그런데 그것들이 아무리 아름답다 할지라도 자연의 그 아름다움에는 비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자연 앞에 있으면 그것은 초라해질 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어놓은 자연, 백합화의 그 아름다움도 너희의 의복보다 더 화려하고 아름다운데 너희는 왜 그런 의복에만 집착하며 살아가느냐? 너희는 너희의 인생에서, 너희의 삶의 현장에서 그것들을 위해서 왜 목숨을 걸고 살아가고 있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하시죠. 이 믿음 없는 자들아, 이 말씀은 결국은 사람들의 마음과 사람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들은 여전히 땅에 있는 것에 관심을 두고 있어요. 땅에 보물을 쌓는 것에 관심을 두고 있어요. 땅에 화려한 것을 두고 관심을 가지고 있고 더 값지고 기름진 것을 먹기에 관심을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이 믿음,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 작다라는 표현은 다시 말해서 이 믿음 없는 자들아. 그들에게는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그런 모습이 전혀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 오늘 지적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전히 먹을 것과 입는 것에, 세상의 가치에 몰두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하는구나 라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참된 진리를 전하려 하십니다. 삼십일 절 이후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다만 이방인들, 즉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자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참된 진리를 모르고 섭리를 모르는 자들이 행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삼십삼 절은 다시 한번 그 삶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에 염려할 것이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라고 이야기하시죠. 이 말씀의 결론은 뭐예요? 결국은 너희의 관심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어쩌면 십구 절부터 줄곧 이야기하고 싶으셨던 것은 너희의 관심, 너희의 염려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조금 이상한 느낌이 드시죠? 염려라는 것과 어, 관심을 두는 것과 왜 계속 이렇게 연관지어서 말하느냐. 그런데 염려라는 단어를 원어적인 것을 자세히 살펴보면 어, 우리가 어떠한 것에 걱정이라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걱정과 같은 뜻도 있지만 또 다른 뜻으로 뭐냐면 어떠한 것에 마음을 둔다, 거기에 생각을 둔다, 거기에 관심을 둔다라는 뜻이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는 이 염려라는 표현들, 염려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드러낼 때에는 오히려 걱정하는 것보다는 거기에 관심을 둔다, 거기에 생각을 둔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적절히 해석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그들에게 삶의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것이 있는데 결국은 염려, 그들의 관심을 두는 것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관심을 둬야 되는 것은 이 땅에 먹고 마시는 것, 이 땅에서 세상이 말하는 그 가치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에 함께 동참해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관심을 둬야 되는 것, 우리가 염려해야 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이 땅에 염려를 둔다면 그것은 결국 우리의 마음을 다 빼앗아 갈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주권을 다 빼앗아 갈 것입니다. 우리의 주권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통치에 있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세상에 계속 관심을 두고 세상에 이끌어가고 세상의 가치에 몰두하기 시작하다면 우리는 점점 점점 우리의 모든 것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다시 한번 말하죠. 오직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살아가라. 그것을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진리를 쫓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삶을 누가 살아야 된다고 말합니까? 결국은 예수님을 나의 주인 삼고 예수님을 나의 스승 삼고 예수님의 제자된 사람 사는 삶, 그런 사람들이 모두가 쫓아가야 될 방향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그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앞서 그들이 생각하고 그들이 몰두하고 있는 세상의 모든 것, 그것들이 하나님은 은혜라는 그 이름으로 그들에게 더해 주실 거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들이 다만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했을 뿐인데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그들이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한 원리라고 생각할 수 있죠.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오늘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한 가지 그들에게 더 가르쳐 주는 것은 앞으로의 일어날 일에 대해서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오늘 일에 몰두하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은 뭐냐? 오늘 하루하루 그 순간순간들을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익히 아는 말씀이고 많이 들어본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표면적으로 받아들일 때는 너무나도 비현실적이라고 말할 겁니다. 사람은 먹고 마시는 일, 또 먹고 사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 관심을 두지 않느냐고 반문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들 앞에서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냐라고 반문할 것입니다. 새의 비유와 꽃의 비유를 들 때에도 그것은 자연이니까 능히 그럴 수 있지 않냐라고 반문할 것입니다. 이 복잡한 우리의 인생에는 능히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단정지어 말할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은 헛되다라고, 이것은 사람들을 게으르게 만들고 나태하게 만들 뿐이라고 지적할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일러주는 것이 과연 헛된 것을 바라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를 점점 점점 나태하고 게으러지라고 말해주는 말씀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우리가 들여다보면 결국은 우리는 우리의 삶 순간, 우리가 허락되어지는 그 모든 순간순간들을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내일 일에 몰두하지 말고 오늘 그 순간순간에 몰두하면서 내게 주어진 모든 시간들과 허락되어진 모든 일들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뒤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집니다. 그런 요구를 받는 우리 사람들에게는 또한 더해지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한다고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이 세상과 동떨어진 인생을 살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그 삶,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현하고 실현하며 살아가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헛된 것, 흔히 말하는 유토피아를 꿈꾸며 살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현실 속에서 그 모든 것을 이루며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은 너무나도 현실적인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너무나도 피부로 와닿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우리 사람들은 이것이 여전히 그 뒤에 일어날 일들, 뭔가 세상에서 허락되어질 모든 복을 받을 일들, 은혜를 덧입을 일들이 헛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오늘 말해줍니다. 우리가 정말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주어진다라고 성경은 오늘, 오늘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헛된 이야기가 아니에요. 성경을 통틀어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꿈꾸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분명히 이 땅에서 은혜를 더해 주십니다. 한 명의 예를 들어볼까요? 요셉이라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너무나도 좀 굴곡진 인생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이유 때문에 자신이 꾼 꿈을 이야기했을 뿐인데 형들의 미움을 받았죠. 죽을 위기가 놓였지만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지켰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갔던 그 소년에게는 하나님은 그 삶을 어, 노예의 삶에서 또 그 집을 다 돌볼 수 있는 그런 일들도 맡겨주십니다. 때로는 그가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왕의 옥에 갇혔을 때에도 그는 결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갔더니 하나님은 이방 나라의 총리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민족을 구하게 하시는 일들도 맡기십니다.
요셉의 이야기일까요? 요셉의 이야기밖에 없을까요? 아니죠. 성경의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갔던 사람들에게는 이에, 이보다 더 큰 은혜가 계속적으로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이 은혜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허락된 약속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의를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이 은혜를 우리에게 동일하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이 일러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곳에 마음을 두지 않아요. 세상 사람뿐 아니라 성도된 사람들도 마음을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예요. 여전히 사람들은 경쟁력이 있는 대학, 경쟁력이 있는 직장, 값이 비싼 집을 소유하는 것, 부동산을 갖는 것, 비싼 차를 갖는 것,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에 힘을 쏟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에 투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누리면서 세상에서 떳떳하게 당당하게 어깨를 펴며 살아가는 것이 최고의 인생이라고, 그것이 최선의 인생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이 땅에 보물을 쌓고 살아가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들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의 보물을 조금 더 쌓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에는 전혀 관심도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갈 뿐인 것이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결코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된 자들은 결코 그런 삶을 살아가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어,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기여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전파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된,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된 자의 삶의 모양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육 장 오 절부터 십오 절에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도, 기도의 가르침에 대해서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잘 아는 기도 제목이죠. 기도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나라의 뜻이 이 땅에서도 온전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먹는 양식뿐 아니라 저기 굶주려가는 저 사람들에게도 목숨을 살릴 수 있는 양식이 주어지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죄를 짓고도 모른 채 하는 삶이 아니라 죄를 너무나도 뼈저리게 느끼고 그것을 함께 시인하고 그것을 용서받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다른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그것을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세상의 기준, 같이 온갖 눈속임에 빠지지 않고 마음을 뺏기지 않고 마음을 지켜달라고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 오늘 말씀이 말하는 세상의 염려가 아니라 세상의 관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상 가치에 몰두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세상 사람들이 알아봐 주기를 또 그런 삶을 살아갈까 관심을 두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내 삶을 드리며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힘쓰지 않는다면 세상에서 힘과 부와 세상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는 것, 그것에 몰두하고 있다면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말씀을 기억할 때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맛볼 수 있는 그런 일들, 내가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또한 그런 삶을 살기를 고민하고 추구하고 나아갈 때 우리는 참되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 모든 자연 만물은 하나님의 은혜로 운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 지음받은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은혜로 운행되어져야 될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때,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운행되어질 줄 믿습니다. 한 예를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어, 제 주변에 삼십 대 중반의 젊은 부부가 있습니다.
그 부부는 현재 미국에서 공부 중입니다. 남편 된 분은 척박한 땅에서도 옥수수와 같이 곡물들이 잘 자라갈 수 있는 일들을 위해서 공부하고 또 그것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어, 생각해보면 아, 그 일들을 통해서 좋은 명성을 얻으려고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근데 그분이 왜 이런 공부를 하냐라고 물었을 때 어, 이, 지금 이 시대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굶주려 죽는다는 것이 너무 그 사람에게는 너무 충격이었죠. 과연 하나님의 자녀된 나는 과연 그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큰 고민을 했답니다. 그리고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유학을 떠났습니다. 거기서 지금은 공부를 마무리하고 진짜 그가 꿈꾸던 아프리카 쪽에서 연구소 또 이런 곳들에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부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쓸까를 고민 고민 고민하다가 그들은 그런 모든 결정들을 하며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참 한편으로 부끄러웠습니다. 목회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대하는 어, 그런 나 자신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떠한 일들을 하고 있냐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어, 그저 말씀을 전하는 것 외에는 두드러지게 눈에 보여지게 하는 것이 없었기에 더 부끄러웠습니다. 여전히 나의 관심은 이 땅의 소망, 이 땅의 보물, 그리고 이 땅에 잘 되는 것에 큰 관심을 두는 제 모습을 봤을 때 너무나도 부끄러웠고 참 그 부부들이 너무나도 존경스러웠고 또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 부부가 자신들의 가진 재능을, 재능을 가지고 세상에서 경쟁력이 있는 직장을 가졌더라면 더 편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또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시선을 보며 울어, 부러운 시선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부는 그것을 전혀 선택하지 않았어요. 그 부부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을 바라보면서 지금 또 열심히 기도하고 준비하고 달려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꾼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간다는 것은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세상의 그 어떠한 가치보다 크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에요. 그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 부지런히 노력한다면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큰 은혜라고 말해서 세상에서 더 큰 부를 가지고 명성을 가지고 어, 또 힘을 가졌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는 것은 세상에서 보잘것없지만 그러나 그 삶의 삶 가운데 평안이 허락되어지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큰 은혜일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동일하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또 내가 가진 것이 없어서, 또 내가 할 수 있는 재능이 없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을 받지 못한다라는 생각은 너무나도 어린 생각입니다. 우리의 나이도 우리의, 우리가 가진 것도 어떠한 것도 제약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이 갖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시기를 바라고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많은 이들에게 내가 참 그리스도인의 삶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 그것만으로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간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날마다 올려드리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공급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